저는 이번 지방선거에서 사라진 이름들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가장 뜨거운 주제이지만 가장 아픈 시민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저의 첫 시민은 여성입니다. 최근 우리 사회에 부끄러운 치부를 폭로한 미투운동, 그리고 낙태죄 폐지운동, 상의 탈의 시위 등 여성들은 더 이상 성차별에 침묵하지 않겠다는 분명한 화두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현실은 여전히 몰카 범죄나 성폭력 사건이 횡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몰카는 단순히 훔쳐보기가 아닌 한 개인의 삶을 파괴하는 잔인한 인격살인 범죄입니다. 그런데도 사법부의 대처는 미흡해서 오히려 방관하고 있다는 불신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저는 인권도시 서울을 위해 몰카 제로 서울을 시작할 겁니다. 공공기관부터 민간시설까지 몰카 촬영이 아예 불가능하도록 차단하겠습니다. 또한 성폭력 원클릭 센터로 피해자가 피해를 당한 그 순간부터 법률 대응을 지원하고 일상으로 회복하기까지 전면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는 청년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나온 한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아, 그저 내가 바라는 건 밖이 밝을 때 내 집도 창문 빛으로 함께 밝았으면 좋겠고, 계절이 바뀔 때마다 벌레들을 조금만 덜 봤으면 좋겠고, 윗집은 고사하고 옆집에 누가 사는지 일일이 소리를 안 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베란다 있는 여덟 평짜리 단독 원룸이면 좋겠다는 그 바람을 현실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인 가구 청년 열 명 중 아홉 명은 월세를 내고 삽니다. 국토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일 인 가구 청년이 가장 바라는 것은 저렴한 임대주택이었습니다. 저는 지하철역에서 가까운 역세권 일 인 가구 임대주택을 획기적으로 늘리기, 늘리겠습니다. 주거비 부담 없는 반값 임대주택 만들어내겠습니다. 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폐지가 아니라 더 많이 걷어서 청년 임대주택의 재원을 마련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 시민은 청소년 성소수자입니다. 저 김종민은 청소년 성소수자 위기지원센터를 만들겠습니다. 최근 한 여고생이 선생님께 자신의 성정체성에 대해 말하, 말했다가 오히려 혐오 발언을 듣고 자살했던 가슴 아픈 사건이 있었습니다. 청소년 성소수자 사십육 퍼센트가 자살 시도 경험이 있다는 충격적 결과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합니다. 성소수자라는 이유만으로 삶의 낭떠러지로 몰리는 청소년들을 지켜야 합니다. 단 한 명의 청소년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지방선거에서 이렇게 사라진 이름들, 서울에서 가장 아픈 이름이 아니라 서울에서 가장 빛나는 이름이 되게 노력하겠습니다.